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원TV의 여원이에요. 오늘은 딱딱살드 미용실 놀이를 해볼 거예요. 실화 아니라 이 종이놀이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머리 자르고 염색이랑 다 하러 왔어요. 네, 해드릴게요. 먼저 머리를 빗을게요. 머리 빗이 안 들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이제 이걸 해야 돼요. 자, 먼저 머리를 감읍시다. 머리고요. 샴푸 찍찍찍찍찍 샴푸 하고 이제 머리를 말릴게요. 마법으로. 하나, 둘, 셋. 머리가 말려졌네요. 그러면 다시 와서 염색을 먼저 할게요. 무슨 색깔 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골라주세요. 뭐라고요? 네, 빨간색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빨간색을 조금 하면 핑크가 될 수 있는데, 네, 조금 해주세요. 이렇게 얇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전체 다 해드릴까요? 저는 여기 앞머리랑 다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쭉쭉쭉쭉쭉쭉. 그래서 빨간 머리가 되었다. 먼저 빨간 머리가 되었다. 오, 잘 어울리는데. 와, 예쁘다. 이제 머리 자를게. 머리를 얼만큼 자를까? 여기까지 자를까? 조금만 놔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 예쁘네. 이 정도는 잘라도 예쁘다. 이 정도 자를게.
이렇게 자르니까 예쁘네. 이렇게 파마할까? 네. 먼저 이 파마 머리를 먼저 색칠해줄게요. 저 따라하고 막 출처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출처 여원 막 이런 거 하지 말아주세요. 앞머리는 좀 진하게, 여기도 앞머리는 진하게 돼 있으니까. 여원TV 색칠 배우기. 먼저 파마머리를 빨간색으로 해줄게요. 자, 이제 파마 해줄게. 파마. 그러면서 점점 시간이 지나간다. 아우, 왜 이렇게 지루하지? 뭐 봐야겠다. 뭘 보고 있다. 자, 끝났습니다. 그래가지고 파마가 됐다. 파마머리 변신. 오, 예쁘다. 이제 다 했고, 응? 하나 더 염색해달라고? 알겠어. 그러면은 머리를 먼저 감아야 돼. 빨간 머리에서. 자, 이제 씻어줄게. 샴푸. 이제 이걸로 닦고. 자, 무슨 색으로 하고 싶어? 빨간색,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연하게 이렇게 양쪽 다 이렇게 얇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조금 연하게 해도 될까? 아니요, 진하게요. 네, 알겠어.
이렇게 염색약을 발랐다. 오, 예쁘다. 한 번만 더 해볼까? 조금만 여기 굵게. 오, 엄청 예쁘다. 이번에는 조금 연하게 핑크색 빛 넣는 거 어때? 조금만 얇게. 그래서 핑크빛이 났다. 오, 핑크빛이네. 그래서 핑크빛이 드디어 났다. 네, 저는 이런 거를 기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 이렇게 하니까 좀 예쁘네. 핑크빛 너무 예쁘다. 이제 이거 거치면 어떻게 될까? 하나, 둘, 셋. 오, 예쁜데? 그러면은 안녕. 랄랄랄라랄랄랄라. 자, 오늘 상황극 어땠나요? 좋았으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면, 싫었으면 싫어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재밌었다면 댓글로 말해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름이 연두예요. 안녕히 계세요.